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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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일이야? 뭔 일이야? 어? 아니, 아니, 에, 에, 에? 야, 잠깐만. 야, 진짜 개무서운데. 야, 잠깐만. 얼굴 나 따라다니는 거냐? 아, 야, 개소름 돋아. 아니, 무슨 공룡이. 아, 제발 이러지 마세요. 아, 한 바퀴 돌자. 안 되겠다. 아니, 아니, 이거 아니지. <laughs> 아니, 이거 아니지. 아니, 한 번에 안 되는 거 아니잖아요, 진짜로. 지금이야. 해, 못 오지랑. 아, 진짜 개소름 돋네. 오오오. 가자, 가자, 가자. 어? 어? 어어, 잠깐만, 저거 내가 아는 그거 맞니?